니까 여기 계신 대한애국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해주지못하지만 유튜브로 지켜오고 계신 동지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하루 고생해주시는 의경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차선이 옆에 있는데 차가 지나가면서 이, 이 집회 장면을 지켜보기도 하지만 이제 창문을 열고 욕설을 한다거나 혹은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 보인 등의 행투, 행동을 하고 지나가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종종 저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광신도가 아닌가? 혹은 맹목적인 숭성심에 의해서 나오는 이제 극렬 이제 친, 친위단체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사실입니까? 그, 예 그렇습니다. 대한애국당의 태극기 집회는 단순한 팬심이나 어떤 광신도적 충성심에 의한 집회가 아니라 명백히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태블릿 PC 조작을 발단으로 국정농단을 조작해 유능한 우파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탄핵시켰기 때문입니다. 진심 어린 정치를 짓밟고 보여주기식 정치만으로 이 나라를 정관 불법 정권, 찬탈 정권을 부탄하라 우리가 나와 여기에 나온 것입니다. 사실에 대해 불, 언론들은 온갖 불법 조작 방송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학적인 수사 결과 국정농단과 JTBC 태블릿 PC가 조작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일제히 침묵하고 국민들이 사실을 알 기회를 전혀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이 언론들이 어떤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언론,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작해왔는가, 총세가지 방법으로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작을 해왔습니다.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조작 편향 방송과 진실에 대한 비보도, 이것은 주로 언론과 정치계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 그 조작 보도를 바탕으로 하여서 각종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정보 생산자들이 있습니다. 작게는 블로그의 글들, 그리고 넓게 는 각종 포스터와 카드 뉴스, 풍자적 뉴스와 각종 학정 사진이 이에 해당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작된 자료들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이미지를 굉장히 좋지 않게 하는데 엄청난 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언비어였습니다. 이 유언비어는 좌파와 우파 진영 모두를 가리지 않고 이루어졌습니다. 주로 카카오톡을, 이, 이, 카카오톡을 통해서 퍼져나간 유언비어는 지난 대선 때 가장 최악의 형토로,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기호 6번이 사태하였다. 모당과 모당이 합당했다. 홍준표의 밑으로 들어갔다. 이러한 것들이 카카오톡을 토구, 타고 우리 동지들의 마음을 뒤흔들어놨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두번 다시 이런... 사태가 일어나선 안 된다는 생각에 대한애국당에서는 여러 가지 시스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지 여러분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시는 유언비어에 속지 말아 주시오. 지금 돌아다니는 박근혜 대통령 옥중 평지나 전직 헌재 소장 박한철의 고백과 같은 것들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 유언비어에 속지 않기 위해서 대한애국당에서 여러 시스템을 고안하는데 첫 번째 네이버에 대한애국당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두번째 카카오톡 플러스친구 대한외국당이 약 한달전 오픈했습니다. 의심가는 것이 있다. 대한외국당에 대해서 의문가는 점이 있다. 전부 공개된 인터넷 장소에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두번째 더 이상의 동정론과 타협론은 있어서는 안됩니다. 지금까지 좌익들과 오파를 사칭한 보수정당들은 각종 감성파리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여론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대한애국당은 이제 추구하는 가치가 그들과는 전혀 궤를 달리합니다. 어떻느냐? 우리는 감성을 정치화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정치관념을 감성화합니다. 그 점을 꼭 주제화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무슨 일이 있으셔도 우리는 대한의 국당 한 길로 뭉칩니다. 어떠한 유혹에도 어떠한 달콤한 유혹과 유언비어와 헛소문과 각종 이렇게 보인다는 이렇게 보인다는 이 길이 더 맞다는 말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오로지 대한애국당과 태극기의 정신 아래 뭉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한 대한민국과 대한애국당 그리고 대한민국의 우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구호 구호 한번 하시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마지막 부분을 세번 복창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유능한 우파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의 탄